자, 이번에는 상용로그의 소수부분의 성질을 알아봅시다. 어, 지금 엠엔이 양이고 이게 진수입니다. 지금. 음, 그랬을 때 로그 m이, 자, 정수분이 m이고 소수분이 알파 일이라고 해봅시다. 로그 n은 정수분이 n이고 소수분이 알파 이라고 그래요. 자, 이걸 이제 만족을 해야 되겠죠. 음. 그랬을 때 <clears throat> 지금 소수 부분이 같아요. 로그 m과 로그 n의 소수 부분이 같다고요. 예, 소수 부분이 알파 일과 알파 이 같을 때 여기에 진수인 m과 n의 m과 n의 숫자 배열이 같아요. 숫자 배열이. 이미 앞에서 우리가 상용로그 값을 구해보면서 그런 성질들을 이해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정리하자는 것입니다. 다시 상용로그 값의 소수 부분이 같으면 진수의 숫자의 배열이 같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로그 이 점 사팔이 영 점 삼구사오로 이렇게 주어졌어요. 주어졌다고 그랬을 때, 자, 로그에 로그의 얼마가 로그 n이 어, 삼 점 삼구사오라고 한번 해보자는 얘기. 그때 n이라는 이 진수의 숫자는, 진수는 어떤 수일까? 라는 얘기예요. 자, n은 어떤 숫자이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 봅시다. 로그 이 점 사팔이 영 점 삼구사오예요. 물론 정수 부분은 영이 되겠죠? 어. 그러면 로그 n, 모르는 n에 대한 상용로그 값은 삼 플러스 영 점 삼구사오예요. 그러면 지금 소수 부분인 영 점 삼구사오 같잖아요. 자, 그러면 어쩐다고 그랬어요? 이 이 점 이 점 사팔이라는 요 진수하고 모르는 n이라는 진수는 숫자 배열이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n은 이, 사, 팔이라는 이러한 순서로 수가 배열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정수분이 삼이죠. 정수분이 삼이면 이거는 몇 자리일까요?
그렇죠. 네 자리 숫자가 되겠죠. 네 자리 숫자. 그리고 수배를 이, 사, 팔을 유지하면서 네 자리니까 따라서 n은 자, 이, 사, 팔 하면서 네 자리가 돼야 되니까 영을 하나 쳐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천사백팔십이 n 값입니다. 자, 또 하나, 어, 만약에 로그 얼마가, 자, 그대로 n이라고 합시다. 얼마가 마이너스 일 점 육공오오가 되냐. 자, 이렇게 됐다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정수분과 소수분을 구분해야 돼. 자, 이거는 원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육공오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소수부분이 아닙니다. 소수부분은 영 이상 일 미만이어야 돼. 이거 음수잖아요. 그럼 이것을 양수로 고치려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자, 일을 빼주고 일을 더해주라 그랬죠. 그 다음 이걸 그대로 영 점 육공오오 이렇게. 그러면 이 앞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해주고, 자, 일에서 일에서 영 점 육공오오를 빼면 영 점 삼구사오이죠. 아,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소수분 영 점 삼구사오예요. 그러면 여기에 로그 이 점 사팔의 소수부분도 영 점 삼구사오죠. 그렇다는 것은 이 점 사팔이나 여기 n값이나 수 비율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 정수분이 의무정수잖아요. 의무정수이면 이것은 소수점 아래, 자, 마이너스 이니까 두 번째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n은 이사팔 숫자를 유지하면서 소수점 아래 두 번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게 되려면은 우리는 n값은 영 점, 자, 영. 자, 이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와야 돼요. 수, 수배열 이사팔 유지해야 되니까 이, 사, 팔. 자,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제, 로그 n이 마이너스 일 점 육공오사가 된 것은 수-, 정수분과 소수부분을 이렇게 구분해서 주어진 로그 이 점 사팔 값을 이용을 해서 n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것까지 기억을 해 둡시다. 자, 로그 m과 로그 n이 지금 소수 부분이 같다는 얘기죠. 소수 부분이 같으면 이거를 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자, 이것까지 좀 알아둡시다. 어, 로그 m 마이너스 로그 n을 해봐요. 자, 그러면 알파 원과 알파 투가 같으니까 이건 없어지고 m 마이너스 n이 되겠죠. 여러분, m도 정수, n도 정수이니까 결과는 정수에서 정수를 빼면 정수. 자, 이것도 많이 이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네요. 어, 자, 소수분이 같을 때는 로그값을 빼버리면 정수분 빼기 정수분이니까 결과는 정수가 된다라는 성질도 기억을 해둡시다.